능력입니다. 제가 어릴 때부터 오락실에서 살았기 때문에 이거 게임 모니터는 잘 보거든요. 야, 이거 봤죠?
너 앞으로
이거 자신의 자녀가요, 집에서 게임만 한다고 이거 막 뭐라 할 게 아닙니다. 게임하고 있을 때 좀 더 열심히 하라고.
아이고,
어차피 반에서 3등 안에 못 들면 10대 대학교도 못 가잖아요. 반에서 4등 하는 순간 게임 시키면 됩니다. 3등 안에 들면
오, 또
사장님 놓쳤어요?
아, 그러니까.
야, 완전 피팅이었는데. 야, 씨, 이거 어찌 노 완전 피팅이었는데 이거 한 마리가 먹어, 한 마리가.
아니, 저분은 바로 가까이 와갖고 물어보는데.
예. 지금 양포 갈 필요 없어요. 완전히 대삼치 여기다 있는데. 어탄게 치킨 양이요. 대삼치 양만 한 300마리 찍혔어요. 제가 사장님도 알죠? 제가 말하는 톤이 진짜 심했잖아요. 진짜 대삼치만 300마리 찍혔어요, 어탄게. 근데 꼴랑 한 마리 올라오노.